와, 진짜 땀나. 와, 이거 손유나 클리닉에 운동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땀나요, 지금.
캔디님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젊음을 캐치하는 캐치형 손유나 클리닉 티비.
예뻐지는 모든 비밀을 공유하는 곳, 오직 여기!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 저희가 마, 마이크를 들고 아침부터 이렇게 설레발을 치는 이유가 있죠.
네. 네네네. 네, 설레발을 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힘들 때 좀 쉬어가시라고 재밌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바로 그거. 네. 네, 여러분. 그 다이어트 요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네.
뭐 이거 없으시다 싶으면 생목으로 하셔도 됩니다.
아, 요즘에 노래방 가기.
다이어트!
야!
<laughs> 맞아요. 저희 대본대로 안 해요.
사실 요즘에 노래방 안 간 지 오래돼서 얼마나 되셨어요?
안 간 지 거의 일 년 넘었죠.
저도 일 년, 일 년 정도 됐나? 일 년 넘은 것 같아요.
일 년 넘었어, 일 년 넘었어.
왜냐하면 이게 또 어려운 시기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조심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 저희가 한을 좀 풀고자 아이디어 잘못 냈다가 아침부터 좀 걸렸습니다.
맞아요. 그니까요. 지금 몇 시냐고요?
<laughs>
아침 열 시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노래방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김희선 누나가 노래방 다이어트를 하신다고 노래방 플레이를 하셔가지고.
오, 그래요?
네.
그래서 그렇게 몸매가 좋으시구나.
근데
우리가 이 노래방 다이어트로 살 되게 많이 뺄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앉아가지고 생목으로만 부른다고 해서 살이 금방 빠지는 게 아니에요.
네. 아,
삼십 분에 오십 칼로리밖에 소모를 안 한대요.
그게 어디야? 오십 칼로리면은 뭐 두유 같은 거 하나 때릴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앉아서 부를 때도 복식을 많이 이용하셔야 돼요.
되게 긍정적이죠?
이렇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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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라해주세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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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소리를 내셔야 돼요. 무야호!
뭐야!
그 다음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개인기는 최대한 넣으세요. 아, 예로 한번 보여드리죠. 예로. 노래방 가서 처음에는 앉아서 시작하세요. 목을 푸셔야 돼요.
맞아요. 목을 풀어야 되니까.
어, 먼저 진행하시기 전에 저희가 다이어트잖아요.
네. 네.
그래서 먼저 몸무게를 좀 재고.
나영석 피디님이에요? 이제 되게 자연스럽게 껴드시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분명히 빠진다 그랬는데 이거 안 빠지면 큰일 나는데.
그러니까 빠져야 되는데 이거. 자, 몸무게 일단 재보죠.
네, 큰일 났네.
사십오 점 이.
칠십사 점 구.
저희는 이렇게 방역 철저히 하고 있어요.
자, 그럼 발라드 먼저 목 푸는 의미에서.
아,
자, 첫 번째 노래는 사랑보다 깊은 상처. 원곡은 임재범님입니다. 박정현은 어떻게?
여러분이 맞춰보세요. 누가 박정현 할까요?
<laughs> 어우, 어우, 괜찮아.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있어 보여.
이거 누가 집에, 이 미러볼 이거네. 누가 집에서 가져온 거죠, 이거? 누구 거예요? 아, 주구장창 집에 틀어놓는구만. 나영석 피디님 거래요.
동안 기다려왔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내가 원한 너였기에 슬픔을 감추며
잘한다.
보내줬었지 날 속여가면서. 잘할래. 잡고 싶었는지 몰라. 너의 눈물 속에 내 모습 아직까지 남아있어. 추억을 버리기 너무나 아쉬워. 난 너를 기억해. 이제 말할게 내 오랜 기다림. 너 떠나고 너의 미소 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날 이젠 깨달았어 후회하고 있다는 걸. 나는 상상했었지 나의 곁에 있는 널. 이제 모든 나의 꿈들을 너에게 줄게. 너 떠나고 너의 미소 볼 수 없지만 항상 기억할게 너의 그 모든 걸. 사랑보다 깊은 상처만 준 날 이제 깨달았어 후회하고 있다는 걸.
진짜 저는 지금
여운에서 남기는 거죠.
여러분 정말 지금 지금 싯업 한 백 개 정도 한 효과가 보셨어요?
<laughs> 전문 용어 나오는 거 봐.
지금 복식 쓰는 거 보셨어요? 와와와와우! 같이 접어주셔야 돼요.
복근 나온 거 봐. 여러분 보이시죠?
같이 접어주셔야 돼요.
복근 나온 거 보이시죠? 세상에 소름 돋아. <laughs>
아, 자, 이렇게 발라드 할 때도 끊임없이 움직여 주셔야 되고, 예, 계속 움직이면서 복식 써, 써주시고 고음 올라갈 때 여기를 같이 접어주셔야 돼요.
십 킬로그램 넣어줄 거야. 맞아요.
와우! 와우!
오늘 혁두네, 혁두. 캔두가 없이 제가 이렇게 까분다. <laughs>
<laughs> 본캐로 갈 거예요, 오늘.
아니야, 오늘 부캐 혁두해요, 오빠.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가그린이야?
가그래.
아,
근데 문제는 개생 목으로 불어가지고 목이 많이 아픈데 괜찮으시겠어요?
피맛이 나는데 괜찮아요.
<laughs> 지금 이 마네가 피투성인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laughs> 유에프씨 한 판 뛰고 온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저 혁두씨, 그 솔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솔로로?
네.
그러면 솔로 하나씩 때리고 다이어트 타임으로 제대로 한번
솔로 하나씩 때리고 다이어트 타임 제대로 가보세요. 여러분들 아시죠? 다이어트도 운동할 때도 스트레칭 시간이 항상 필요해요. 우리 지금 스트레칭 하고 있는 거거든요.
간단한 유산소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혁수하면 이 노래가 빠질 수가 없죠.
저 여러분 지금 힌트 드렸어요.
무슨 노래?
무슨 노래? 일 번 김경호, 이 번 김경호, 삼 번 김경호. 들어온다. 여기 메뉴 없어요? 노래방에? 나 배고픈데? 헐.
어제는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
왔다 왔다. 아, 맛있다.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네.
노래방 책자 좀 주세요. 원래 남 노래 들으면 책자 넘겨야 되는데.
그대 음성 빗속으로 사라져 버려.
사장님 여기 삼십 분 서비스 주세요.
때론 눈물도 흐르겠지 그리움으로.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와, 진짜 노래 잘한다. 야,
사랑했지만
아침 열 시입니다.
그대를 사랑했지만
지금 아침 열 시예요. 대단하다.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야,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야, 간점 눌러주세요. 간점. 간점.
오늘 목 안 쉬는 미워할 거야! 세렸습니다. 아, 조간 김경호, 아침 김경호 나왔고요.
밤 열 시 아니고 아침 열 시예요.
아, 진짜 저 잠깐 쉬는 동안, 아, 저 새우깡 이제 좀 넘겨주시고요.
네, 새우깡 좀 드세요. 약간 눅눅해요.
네네네, 이제.
아래 거부터 드세요.
예, 예.
아래 게 좀 바삭하더라고.
아, 아래 거부터.
아니, 우리가 슬로건이 뭐예요? 맛있게 먹으면서 재밌게 다이어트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맛있게 먹고 노래하면서 재밌게 다이어트 할게요.
자, 이세영 양의 솔로곡 한번.
발라드 한번 가야죠.
귀신 나오겠다.
근데 이렇게 들으면 그렇지. 진짜 I can hear you, but I won't. Some look for trouble, while others don't. There's a thousand reasons I should go about my day and ignore your whisper, which I wish you'd go away. 오, 다 같이 해보실게요. Oh. 이렇게 하면 콘서트 망한 거예요. You're not a voice. You're just a ringing in my ear, and if I hurt you, which I don't, I'm spoken for, I feel. Everyone I ever love be here with this world. I'm sorry, secret I am, but I'm breaking out your call. I have my adventure, I don't need something new. I'm afraid of what I'm risking if I follow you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laughs> 와! 야, 진짜 잘한다. Do you know me? Can you feel me? Can you show me? Show me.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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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이런 거 이제 오빠가 도와줘야 되는 거야.
이 뒤에 더 있나요?
네, 더 높아요.
겨울왕국이 굉장히 크네요.
Into the unknown. 커튼콜.
<laughs> 그 다음에 근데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주연 아니야. 뒤에 진짜 주연 있어.
<laughs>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되게 되게 멋있게.
밴드 소개.
아, 자, 이렇게 지금 몸풀기예요.
아, 너무 웃겨.
지금 숨 차면 안 돼요. 나만 숨 차는구나.
네, 죄송한데 몸풀기부터 지금 목이 마탱이가 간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진짜 겨울왕국에 잠깐 갔다 왔어요.
아, 좀 먹을게요.
잠깐 기절해가지고 아, 노래 좀 고르면서 좀 먹어야겠다.
아니, 이거 원래 노래방에서도 그렇게들 하잖아요.
맞아. 이제부터 조금 보충하고 제대로
음. 슬로건이 뭐죠? 맛있게 먹고 재밌게 다이어트 하자.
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눈 안나.
오빠 서비스 더 줘라!
널 떠나버렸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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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가 멀다 하고.